72시간 안에 13조 원. 선택은 두 가지뿐이다. 돈을 내거나 미군을 보내지 않겠다. 이 초유의 공개 협상은 한국에게 전례 없는 도전이었습니다. 하지만 한국이 꺼내든 한 장의 증거는 전 세계의 시선을 뒤집었습니다. 오늘 우리는 그 숨겨진 이야기와 한국이 어떻게 약소국 이미지를 벗고 동맹의 판을 바꿨는지 살펴봅니다. 협상의 서막, 세계의 눈이 서울로. 2020년 초 미국은 동맹국들의 방위비 분담금을 대폭 올리겠다며 첫 번째 시험 대상으로 한국을 지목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의 지시 아래 협상 장면을 전 세계 언론에 생중계하기로 한 것도 전례 없는 일이었습니다. 회의 전날 밤 서울 광화문 일대에는 CNN, BBC, NHK, 로이터, 알자지라 기자들이 줄지어 서서 밤샘 생방송 리포트를 했습니다. 한국 외교부 청사는 하나의 거대한 무대가 되었습니다. 한국 국민들은 이대로 굴복하는 것 아니냐는 불안과 이번 기회에 우리의 가치를 보여주자는 기대가 뒤섞인 채 텔레비전을 지켜봤습니다. 불리한 조건 다윗과 골리앗. 협상장 안 미국 대표단은 15명 군사 경제 법률 정보 전문가가 총출동했습니다. 반면 한국 대표단은 단 7명뿐. 수적 우위뿐 아니라 준비된 데이터 양에서도 미국이 훨씬 앞선 듯 보였습니다. 미국 측은 그래프와 표를 꺼내며 한국의 안보 의존도를 조목조목 지적했습니다. 한국 GDP 대비 국방비 지출률, 미국의 군사력 투입 비용, 첨단 무기 유지비 등을 늘어놓으며 동맹의 가치는 비용으로 증명된다라는 말을 반복했습니다. 실시간 여론조사 창에는 한국은 더 내야 한다는 글이 쏟아졌습니다. 긴장감이 극에 달했습니다. 반격의 서막 한 장의 사진. 모든 것이 미국 쪽으로 기울어가던 순간 한국 대표단 수석이 USB 하나를 꺼냈습니다. 회의장 스크린에 뜬 것은 오래된 사진 한 장. 1950년 겨울 장진호 전투에서 얼어붙은 눈길을 걸으며 부상당한 미 해병을 업은 한국 병사의 모습이었습니다. 당신들이 계산해서 빼먹은 것이 있습니다. 우리는 단순히 돈으로 동맹을 산 게 아닙니다. 그들의 생명을 지켰습니다. 순간 협상장 공기가 싸늘히 바뀌었습니다. 잊힌 빚 데이터로 증명하다. 이어지는 프레젠테이션에는 장진호 전투뿐 아니라 베트남, 이라크, 아프가니스탄에서 한국군이 감당한 임무와 희생이 데이터로 펼쳐졌습니다. 장진호에서 구조된 미 해병 1만여 명, 베트남전에서 미 공군기지 방어와 전투 지원, 지난 수십 년간 한국이 무상 제공한 주한미군 기지 부지항만 사용료, 세계 반도체 군수 부품 공급망에서 한국이 차지하는 핵심적 위치. 경제학자들은 이 공헌이 미국 경제에 끼친 직간접 효과를 계산해 수천조 원 이상의 가치라는 결론을 내놓았습니다.
이 자료는 미국 언론조차 처음 접하는 사실들이었습니다. 인간적인 이야기의 힘. 발표의 마지막, 한국 측 한 여성 참모가 낡은 군번줄을 꺼내 들었습니다. 그녀의 외할아버지는 625전쟁 당시 21살에 전사했습니다. 그가 남긴 편지가 화면에 비추어졌습니다. 내가 지켜야 한다. 함께 살아서 집을 지어야지. 친구들이 얼어 죽지 않게 내가 대신 싸운다. 회의장은 침묵에 휩싸였고 미국 측 대표단 중 몇몇은 눈시울을 붉혔습니다. 국익을 넘어선 사람과 사람의 이야기였습니다. 전략적 가치의 공개. 한국 대표단은 마지막으로 방위비를 넘어선 전략적 가치를 제시했습니다. F-35 전투기의 핵심 부품 공급망, 미사일 추적용 반도체, 군용 통신 장비 등 한국이 세계 공급망의 허브임을 증명하는 보고서였습니다. 만약 한국이 협조를 중단한다면 미국의 전략무기 가동률이 3개월 안에 60% 이하로 떨어질 것이라는 미군 내부 보고서가 결정적이었습니다. 반전의 순간. 실시간 여론은 처음과 완전히 뒤바뀌었습니다. 한국이 진정한 동맹이다. 우리는 빚을 졌다라는 댓글이 쏟아졌습니다. 압박하던 미국 측 대표는 고개를 숙였고 트럼프 대통령은 긴급 브리핑에서 협상을 원점에서 재검토하겠다고 발표했습니다. 전 세계 언론은 이 협상을 역사적인 반전 드라마라 불렀습니다. 이번 협상은 단순한 돈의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피로 맺어진 동맹은 숫자로만 계산할 수 없다는 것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날 한국은 전 세계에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리는 더 이상 약소국이 아니다. 그리고 우리의 가치는 숫자로 환산되지 않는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더 많은 이야기와 역사를 함께 나누고 싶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